여러분, 열심히 다이어트 중인데 오랜만에 친구를 만나서 아니면 회식 때문에 치팅을 넘어서 폭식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잘 참다가 도저히 치킨 못 참겠어서 시켜 먹는다던가 아니면 떡볶이를 먹는다던가 그런 경우가 생각보다 많을 텐데, 결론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폭식을 해버린 거는 일단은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 이후에 대처를 좀 해주면 지방으로 좀 그나마 덜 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딱 폭식을 내가 정신없이 먹고 난 직후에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은지 좀 응급처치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폭식 후에 살이 찌는 원인을 좀 먼저 알아보면, 우리 몸은 과량의 에너지원, 영양소가 들어왔을 때 혈액에 남긴 채로 계속 냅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혈액에서 어딘가로 보내야 돼요. 보내게 되고 저장되는 형태가 바로 지방입니다. 특히나 탄수화물의 경우가 대표적인데, 탄수화물이 과량이 들어오면 이게 혈액의 혈당으로서만 남게 되면 이제 당뇨가 되겠죠. 그러면 안 되니까 우리 몸은 인슐린을 분비해서 혈액에서 세포 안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때 탄수화물 양과 속도가 좀 매우 중요한데, 예를 들면 떡볶이, 떡도 탄수화물이고 빨간 소스도 설탕이 너무 많죠. 그런 거를 먹으면 인슐린이 좀 빠르게 오르게 됩니다. 혈당이 좀 빠르게 오르니까. 그러다 보면 지방으로 가는 양이 많아지게 되겠죠. 단백질이 섞이면 그나마 흡수가 좀 느릴 수 있는데, 탄수화물 단독이다 보니까 혈당 스파이크가 좀 빠르게 올라가고 양도 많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올리려고 합니다. 떡볶이를 먹고 난 직후는 아직 위 안에 있어요. 우리 몸의 흡수가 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혈당이 지방으로 가는 과정에서 살짝 대처가 가능합니다. 사실은 탄수화물을 만약에 아예 안 먹고 고기만으로만 폭식을 한다면 살이 별로 찌진 않아요. 근데 고기 먹고 나서 밥이나 냉면을 먹는다던가 아니면 후식으로 케이크 아이스크림을 먹는다면 이제 살이 많이 찌게 되겠죠. 이 인슐린 호르몬 때문에 살이 찌게 되는데 이를 잘 관리하는 게 좀 핵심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폭식 안 하는 게 좀 가장 좋기는 한데, 우리 몸이 기계가 아니라서 좀 내 의지도 기계가 아니죠. 폭식하는 날이 분명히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치킨을 생각보다 좀 자주 먹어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교정되지 않는 생리전증후군 이런 것들 때문에 좀 폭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예를 들면 호르몬 밸런스가 좀 깨져도, 아니면 뇌 안에서 신호가 밸런스가 좀 깨져도 폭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폭식을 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것보다는 폭식을 해버린 상태에서 어떻게 대처를 하는지 오늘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바로 근육을 이용하는 거예요. 우리 몸속에 있는 근육은 탄수화물을 저장하면서 유지가 되고 있는데, 근육을 사용하게 되면 탄수화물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정 강도 이상의 근력 운동을 할 때 이제 발동이 되는 무산소 대사를 사용할수록 더 빨리 고갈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무산소 대사, 유산소 대사 좀 많이 들어보셨죠? 산소를 이용하냐 안 하냐의 차이인데, 같은 포도당 하나여도 산소를 이용할 때 내는 시스템과 산소를 이용하지 않을 때 내는 시스템이 달라요.
낼 수 있는 에너지 양도 다릅니다. 그래서 똑같은 에너지를 낸다고 했을 때 혈당, 포도당을 좀 소모를 많이 시키는 게 무산소 대사인데, 무산소 대사가 되려면 일정 강도 이상의 근력 운동이 필요해요. 그래서 뭐 가벼운 무게로 반복을 많이 한다고 해서 대사 시스템이 무산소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약간 무거운 무게, 그러니까 일정 강도 이상의 운동이 좀 필요합니다. 사이클을 뭐 몇 시간 탄다던가 아니면 살짝 조깅을 뭐 몇 시간 한다던가 이런 게 아니라 간단하게 한 몇 분 내로 당을 좀 많이 소진을 시키는 그런 전략인 거죠. 그래서 일반적인 분들은 근력 운동을 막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서 근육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맨몸으로도 무산소 대사가 잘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홈트로도 좀 충분히 효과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근력 운동을 하게 되면 근육세포 안에서는 저장고가 좀 쭉 줄어들게 됩니다. 근육세포 안에 있는 탄수화물 저장량이 줄어드는데, 그러면 근육 입장에서 빨리 다시 채워야겠죠. 그래서 탄수화물을 빨아들이려고 이게 세포 안에서 세포막에서 통로가 확 열리게 돼요. GLUT4라고 하는 이 통로를 통해서 탄수화물을 흡수시키는데, 이 통로는 운동을 한 직후에 좀 가장 크게 활발히 열리고 한 24시간에서 48시간 정도까지도 지속이 됩니다. 바로 이 점을 이용하는 것인데, 우리 몸의 가장 큰 근육 하체를 좀 이용해서 폭식 직후에 운동을 하는 거죠. 폭식 직후는 아직 음식이 위에만 머물러 있고 흡수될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흡수되기 전에 미리 근력 운동을 해놓으면, 그러면 이제 혈당이 지방으로 갈 게 근육으로 좀 가게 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일단 스쿼트를 뭐 20개씩 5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세트당 20개씩, 그게 안 되는 분들은 그냥 10개씩 하셔도 되고, 결론적으로 100개를 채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끊어서 해도 돼요. 10개씩 10번 해도 되고 20개씩 5번 해도 되고 좀 쉬었다가 하셔도 되고, 어차피 흡수될 때까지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가능한 분들은 헬스장 가서 바로 좀 근력 운동 하시면 좋겠지만, 이게 혈류량도 좀 고려를 해봐야 돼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위장으로 혈류가 몰리게 됩니다. 그러면 원래 하던 근력 운동의 그 퀄리티가 좀 잘 안 나오게 돼요. 만약에 폭식 후에 어떠한 조치도 안 취하면 그 혈당이 지방으로 좀 많이 가요. 그럼 지방이 이렇게 쌓이게 되면 지방 대사를 돌려야만 이게 조금 조금씩 조금씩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지방 대사는 빠르지 않아요. 예를 들면 한 300, 400g 지방이 확 늘었어요. 그러면 이거를 빼려면 한 며칠 걸릴 수도 있어요. 뭐 굶어도 안 빠진다는 분들 많죠. 그런 분들은 지방 대사가 막혀 있다는 얘기인데, 살이 그냥 찌기만 하고 빠지지가 않는, 계속 축적만 되는 그런 상태에 놓여질 수도 있어요. 쌓이기 전에 미리 소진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폭식이 나타난 원인은 생각보다 되게 다양해요. 여성 호르몬이 안 좋거나, 그러니까 불균형이 좀 있거나, 신경 전달 물질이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뭐 부신 호르몬이 안 좋거나, 다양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폭식 원인을 좀 교정하는 게 1순위고, 그게 아니라 뭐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먹는 경우는 그 직후에 한번 운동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폭식이 잦은 분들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 밸런스가 깨졌기 때문에 왜 깨졌는지를 파악해서 치료를 해야 폭식 경향이 좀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병원에서 좀 검사를 받는 게 좋습니다.